예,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 크게 하락하다가 낙폭을 크게 줄이면서 밑꼬리를 달고 반등이 좀 심하게 나왔는데 아침에 프로그램 매도가 엄청 나왔어요. 예, 아침에 거의 2천억, 시장 모두 2천억 이상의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이유 없는 하락이, 이때 보시면 아마 1,400개가 넘는 하락 종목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는데 그만큼 시장에 대기 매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과거처럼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 코스닥, 코스피 마찬가지죠. 밑꼬리 달고 반등이 나왔다는 얘기는 외국인은 계속 매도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꼬리 달고 밑꼬리 달고 올라갔다는 얘기는 좀 떨어지면 사겠다라는 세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좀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데 3000포인트, 3100포인트를 넘어서면서는 그때부터는 좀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연일 매도를 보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잘 안 떨어집니다. 그죠? 지수가 잘 안 떨어져요. 옛날 같았으면 이렇게 주구장창 팔았으면 이렇게 좀 부러지는 모습이 나왔을 텐데 지금은 그런 모습은 잘 나타나지 않고 기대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뭐 여야 간에 뭐 상법 개정안 통과됐다라는 뉴스가 장 끝나고 나왔는데 3% 룰까지 있는 상법 개정안이 통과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상법 3%짜리는 좀 개정을 해서 좀 더 보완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지만 3%는 아시죠? 예, 대주주가 감사를 지정할 때 3% 정도밖에 관여를 할 수 없는 아주 강력한 정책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자기하고 친한 사람을 감사로 놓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대주주 입장에서는 뭐 이렇든 뭐 뺏긴다 이러면서 되게 으름장을 놨지만 어떻게든 통과가 됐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이번 상법 개정안이 상당히 강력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시장에서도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눈치고요. 일본이 이렇게 구조조정이다 뭐 하는데 한 10년 걸렸거든요. 10년 되면서 그 잃어버린 20년을 좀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 우리는 좀 빨라지겠죠. 우리나라 성격도 그렇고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게 일본 증시인데 진짜 어렵게 어렵게 10년 동안 해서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는 잃어버린 30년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게 어떤 거냐? 예, 일본은 좀 우리랑은 좀 다르겠죠. 여러 가지 좀 성격이 좀 급하지도 않고 좀 시간을 두고 했지만 우리는 제 생각에는 3년 안에 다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00포인트를 만들겠다라는 거는 제 생각에 3년 안에 5,000포인트를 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우상향하는 이런 차트가 나왔다라는 게 앞으로 우리 코스피나 코스닥이 걸어갈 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왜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는 이런 자리에 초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으로 얘기하면 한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 수준, 이 정도 수준에서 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앞으로 이렇게 화려한 화려한 상승장이 남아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 번도 잊지 않은 길이 지금 우리나라 증시에 새롭게 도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 대통령이 대놓고 부동산 말고 주식시장을 새로운 투자 수단으로 만들어라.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부동산을 좀 방어하고 부동산 투자는 이제 좀 못하게 하고 대체 투자로 주식 상당히 문을 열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많은 자금이 이렇게 증시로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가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많은 종목들, 저평가되어 있던 종목들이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상법 개정안 합의를 했기 때문에 내일 정도에 공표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고 있어서 외국인이 이렇게 계속 비차익 거래로 뭐 코스닥, 코스피 매도를 하고 있지만 대기 매수가 만만치 않다. 떨어지면 사겠다라는 세력이 생각보다 많아요. 제 주위에도 보면 그렇게 주식에 관심 없던 사람들도 주식 해야 되느냐 문의를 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부동산 6억 대출로 막은 거 하고 결국에는 주식시장으로 숨통을 열어줬기 때문에 정부에서 대놓고 주식으로 돈 벌어가라. 그래야 소비가 살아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에 있었던 얘기인데 김대중 대통령 때 우리가 IMF 극복할 때 막 소비 막 카드를 10개씩 발행하고 그랬잖아요. 그때 카니발이 잘 팔려가지고 기아가 살았듯이 뭐 나들이도 하고 이러면서 소비 엄청나게 진장시키고 코스닥을 엄청나게 활성화시켰습니다. 예, 그때랑은 좀 비교가 안 되겠지만 그만큼 정부에서 밀어줄 때는 주식시장에 먹을 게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매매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절대 주식시장에서 이번에 뭐 5천이 가든 뭐 6천이 가든 절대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예, 좋은 종목을 찾아서 오래 갖고 계신 분들이 큰 열매를 맺는 그런 시기예요. 여러분들 노후 대책을 이제 준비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이번 기회에 놓치면은 제 생각에는 힘듭니다. 예, 여러분 인생에 한번 올까 말까한 그런 기회로 보셔야지, 뭐 10% 먹고 좋아가지고 또 딴 데가 또 10% 깨지고 이런 장으로 뭐 5년 3년 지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예, 아시겠죠? 지금은 여러분들 투자 마인드, 그동안의 투자 마인드를 좀 바꾸신 분들만이 이번 상승장에서 큰 열매를 얻어가실 수 있다. 이렇게 단언할 수 있습니다.
예, 알테오젠을 매매하셨던 분들, 예, 제가 여기서부터 매매했어요. 작년 한 5월달, 예, 요때 19만원대부터 계속 보유하고 있죠. 예, 떨어지면 또 사고, 예, 뭐 알테오젠만한 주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에 이만한 제약바이오 회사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 가져가는 거고, 예, 장기 투자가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비자발적으로 물려가지고, 예, 갖고 계신 분들, 2차전지 이런 거 뭐 몇 년 걸려도 갖고 있잖아요. 예, 그런 분과 난 자발적으로 수익이 났어요. 수익이 났습니다. 수익이 났는데 더 갈 것 같다. 이 회사의 성장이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서 자발적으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 요렇게 주식은 자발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예, 이 회사가 결국에는 숫자를 내주면서, 예, 하반기부터, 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예, 이런 주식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단기적인 시각, 너무 테마주 이런 거에 익숙했던, 작전도 못합니다. 이제 걸리면 원 스트라이크 아웃이에요. 그런 종목 말고 그냥 야금야금 올라가는 것도 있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짜증나는 거, 예, 요렇게 이런 주식들이 앞으로 엄청 나옵니다. 예, 요렇게 예, 얼마나 짜증납니까 이거. 예, 그런데 시간 지나면 뭐 2배, 3배, 뭐 5배 뭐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아니라 야금야금 요렇게 좀 올랐다가 좀 떨어지고, 예, 요렇게 올라가는 주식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시각을 좀 넓게 보시고 장기 투자해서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예, 요런 매매를 하신 분만이 이번 상승장에서, 예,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못 올랐어요. 거래소 시장은 많이 올랐는데 코스닥은 못 올랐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보면 알테오젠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코스닥 비중이 전체 시가총액의 5.1%를, 예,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수 영향력도 한 2% 정도 주고 전체적으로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알테오젠, 여기 뭐 에코프로 BM, HLB, 뭐 파마리서치, 펩트론, 뭐 바이오가 많이 있죠. 삼천당제약 오늘 또 호재 나와가지고, 예, 실리콘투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상위 보면은 이제 제약바이오가 많아요. 그래서 하반기에 코스닥이 올라가려면 2차전지는 크게 이제 더 이상 빠질 게 없으니까 하락할 가능성이 없고, 뭐 이 정도 버텨준다라고 하면, 그래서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올라준다라면, 예, 종합지수가 생각보다 좀 탄력을 좀 받지 않을까, 예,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를 어떻게든 트럼프가 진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인하 수혜주인 헬스케어 업종의 상승이 나오면서, 예, 좀 따라갈 수 있는, 예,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이 하반기에 좀 나쁘지 않을 텐데, 네, 거래소 시장이거든요. 거래소는 이렇게 많이 올라서 좀 부러운데 코스닥 시장도 곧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특히 알테오젠을 비롯한 이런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좀 시장을 주도해 준다라고 하면 많은 지수 탄력도 그리고 많이 확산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아마 지금 크게 지금 반응하고 있지 않지만 연기금에 대한 얘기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연기금 후속 대책으로 연기금이 너무 지금 해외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요거를 좀 국내로 좀 돌아올 수 있게끔 좀 준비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요게 나오면은 연기금의 좀 뭐랄까요, 힘이 좀 세지면서 전체적으로 좀 많은 종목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너무 해외에다가 투자를 좀 많이 해가지고 이 부분도 좀 줄여서 국내로 올 수 있게끔. 일본에 같은 경우는 일본 연기금은 거의 60%에서 70%가 국내 투자예요. 물론 시장이 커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국내 투자입니다. 연기금도 너무 해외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줄여서 국내로 좀 유턴하는, 그래서 외국인들이 장난치는 걸 좀 막아주는 이런 것도 좀 나중에 좀 증시 부양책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에서 계속해서 알테오젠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ADC 업체들, 항체 약물 접합제라고 그러는데, 암만 제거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모두 SC 제형으로 지금 전환하려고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성장성은 어떻게 보면 지금도 초입 국면인 거예요. 9월달 키트루다부터 시작해서 기술 수출 그리고 또 로열티, 이런 것들이 내년 내후년까지 계속 진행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 알테오젠의 성장이 어디서 끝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시가총액 20조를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숫자가 찍히는 순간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달라지고요. 지금보다는 엄청난 금액으로 해서 코스닥을 주도하는 그런 종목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알테오젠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유동성 장세의 초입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오늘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인데요. 지금 시가총액이 1,400억 밖에 안 되는 바이오예요. 진짜 정말 싼 겁니다. 근데 기술력이 어마어마해요. 기술 수출도 많이 하고 국내 기술 수출도 좀 많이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ADC 쪽에서도 상당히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기술 수출을 하거나 뭔가 성과를 낼 때는 시가총액 1,400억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요즘에는 뭐 거의 뭐 기술 수출 하나 터지면 조단이 됩니다. 조단이. 그죠? 최소한 뭐 5천억 이상은 가거든요. 여기 보면 1,400억이면 정말 싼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뭐 조금 흔들린다고 여러분들이 민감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요거는 언제든지 슈팅이 터지면은 시가총액 3천억, 5천억 가는 건 일도 아닙니다. 제약바이오 섹터의 특징이 뭐냐면, 기술력이 좋은 회사는 결국엔 올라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많은 제약바이오 섹터들을 매매를 해봤지만, 기술력이 있는 기업은 반드시 올라갑니다. 반드시. 특히 이렇게 시가총액이 낮은 기업은 잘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종목이 올라갈 확률이 엄청 넓어진다, 높아진다. 그리고 하반기 금리인하 시작되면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코스닥에서 주도주로 부각될 수 있습니다. 하반기에 재료들이 많아요. 기술 수출도 있고 임상 데이터 발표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하나 둘씩 나와주면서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끌고 가는 이런 시장이 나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물론 오늘 올랐다가 또 내일은 또 달라요. 요즘에 순환매가 나와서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에서 조금 탈출해서 상대적으로 안 올랐던 제약바이오 섹터라든가 다른 섹터로 움직일 가능성이 좀씩 보입니다. 네, 상법 개정 이후에 우리나라 증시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변할 수 있는지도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좀 많이 들고 갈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가만히 묵혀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최소 뭐 3천억은 가겠죠. 예, 많이 문의 주셔가지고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텔레그램으로만 운영하고 있고요. 연락처는 여기 8283-5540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시면 관리자가 안내 문자가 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시간에 주필승을 사칭한다, 카카오톡으로 사칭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그런데 당하지 마시고 1대1 1년 단위 그런 금액 받지 않고 있고요. 월 9만원, 3개월에 21만원, 할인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왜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하냐면 얘네들이 막 몇백만 원, 막 이렇게 뭐 500만 원, 1000만 원씩 이렇게 받는 애들이 있어요. 특별반이다 그래갖고 절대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금액으로 제가 이게 평생 운영한다는 모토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번호 꼭 확인하세요. 8283-5540. 그리고 저는 절대 카카오톡을 하지 않습니다. 예, 카카오톡 하면 다 사기꾼이에요. 절대 당하지 마세요. 이거 왜냐하면 이게 당하시니까, 당하고 문자 주셔가지고 제가 자꾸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절대 이 금액도 제가 일부러 오픈하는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카카오톡을 하질 않아요. 무료방, 텔레그램 무료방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예, 텔레그램 무료방 이런 거 없어요. 예, 무료방 없고요. 카카오톡 하지 않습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고 절대 당하시는 일 없도록 하시고, 전화번호도 8283-5540이 아니면 다른 사람이다, 사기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하반기에 좀 저렴한 주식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 좀 모집해서 좀 슈팅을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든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렇게 만들 거니까요. 아시겠죠? 예, 알테오젠이 좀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하반기에 뭐 추가적인 기술 수출 한두 건이 좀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충분히 고점을 뚫고 좀 새롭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고요. 오늘 뭐 외국인 기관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예, 나쁘지 않고요. 이렇게 좀 나와서 좀 세게 올라간다라면 그동안 공매도 쳤던 세력들도 좀 많이 줄이고 있어요. 대차잔고 보니까 현격하게 줄고 있어서 좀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좀 하반기에는 알테오젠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